가끔은 혼자 앉아 조용히 생각하게 됩니다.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? 지금 이 선택이 언젠가 후회가 되진 않을까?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사람은 살아 있는 동안 지금 이 순간 외에는 아무것도 소유할 수 없다. 우리는 늘 과거를 붙잡고 미래를 걱정합니다. 그래서 정작 지금을 온전히 살아가지 못하지요. 하지만 부처님께선 그 모든 괴로움이 바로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. 지나간 일에 대한 미련, 아직 오지 않은 일에 대한 불안, 그것이 마음을 어지럽히고 삶을 힘겹게 만듭니다. 지금 이 순간을 살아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참된 삶이기 때문입니다. 한 신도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. 저는 지나간 일들을 자꾸 떠올립니다. 왜 그 기억들이 자꾸 떠올라 저를 괴롭게 하는 걸까요? 부처님은 고요히 말씀하셨습니다. 물 위에 뜬 그림자를 쥐려 하지 마라. 그건 손에 잡히지도 않고 잡으려 할수록 물결만 일으킨다. 그 순간을 놓아주지 않으면 마음은 계속 흔들리고 발밑의 땅도 사라집니다. 우리 마음은 늘 뭔가를 쥐려 합니다. 더 많이, 더 확실하게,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려 합니다. 하지만 그 집착이 바로 괴로움의 씨앗입니다. 후회란 무엇일까요? 그건 때로는 놓쳐버린 인연에 대한 아쉬움, 하지 못한 말, 내밀지 못한 손, 지키지 못한 약속이기도 합니다. 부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말 한마디가 천냥 빚을 갚는다. 하지만 우리는 그 말 한마디를 참고 미루고 삼키며 살아갑니다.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마음속에 쌓인 말들은 작은 후회를 넘어서 삶을 무겁게 만듭니다.
한 제자가 있었습니다. 어머니를 모시며 살았지만 늘 짜증 섞인 말투로 대했습니다. 그만 좀 하세요. 왜 자꾸 반복하세요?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. 제자는 그 침묵 속에서 깨달았습니다. 늘 시끄럽다고 생각했던 그 말들이, 귀찮다고 여겼던 그 손길들이 모두 사랑이었다는 걸. 지금 하지 않으면 영영 다시는 그 따뜻함을 느낄 수 없다는 걸. 부처님은 자비를 말씀하셨습니다. 하지만 그 자비는 먼저 나 자신에게로 향해야 합니다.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타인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. 나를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세상도 용서할 수 없습니다. 지금 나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세요. 괜찮아. 애썼어. 지금도 잘하고 있어. 그 말 한마디가 당신 안의 괴로움을 조용히 풀어낼지도 모릅니다. 한 노스님이 말했습니다. 사람은 모두 제 갈 길을 걷는다. 누구도 대신 살아줄 수 없고 누구의 길도 내 길일 수는 없다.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중도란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딱 지금 이만큼의 삶입니다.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, 지금 내가 품을 수 있는 만큼, 지금 내가 베풀 수 있는 만큼, 그 이상도 그 이하도 바라지 않는 마음. 많은 사람들이 죽기 직전 한 가지 공통된 말을 남긴다고 합니다. 조금만 더 사랑할 걸. 조금만 더 용기 낼 걸. 그때 미루지 말걸. 그 말들 속엔 지금 하지 않았던 것에 대한 깊은 후회가 담겨 있습니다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오늘을 소홀히 하지 마라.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. 지금 당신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부처님이 보내는 지금 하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 그 사람에게 문자 하나, 전화 한 통, 말 한마디를 전해보세요. 그 작고 조용한 행동이 당신을 무거운 후회에서 자유롭게 해줄지도 모릅니다.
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. 지금 이 순간 나는 진심을 다하고 있는가? 진심은 후회를 남기지 않습니다. 비록 그 선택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진심은 언제나 길을 남깁니다. 그 길은 때로 멀고 돌아가지만 언제나 나를 가장 고요한 곳으로 데려다 줍니다. 오늘 하루 한 가지라도 진심을 담아 살아보세요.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후회하지 않기 위한 나 자신을 위해서. 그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지금을 살아가는 법입니다. 마음이 따뜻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